콜 오브 듀티 블랙 옵스 시리즈의 여섯 번째 작품이 드디어 출시가 되었는데요. 이번에는 이전과는 다르게 게임 패스 Day 1부터 즐길 수 있어서 오랜만에 엑스박스 앱을 켜봤습니다. 사실 최근 모던 워페어 리부트가 그렇게 좋은 평가를 받지 못하고 있었죠. 특히 모던 워페어 3의 캠페인 모드가 분량도 짧고 연출도 밋밋할 뿐만 아니라 멀티에서도 아쉽다는 이야기를 많이 들었습니다. 그래서 그런지 이번 블랙옵스 6의 캠페인의 분량은 꽤 긴 것으로 보이는데요. 자, 어떤 모습을 보여주었을지 한번 살펴보도록 합시다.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고 영상 재미있게 보시길 바랍니다. 네, 일단 가장 먼저 비주얼에 관해 이야기해보도록 하죠. 많은 분들이 아시겠지만 콜 오브 듀티 시리즈는 IW 엔진이라는 자체 엔진을 이용해 개발한 게임입니다. 특히 모던 워페어 리부트 이후 개선된 성능으로 인해 진짜 말도 안 되는 수준의 그래픽을 보여주고 있죠. 특히 광원이나 폭발 효과 등은 이루 말할 수 없을 정도로 화끈한 편이어서 말 그대로 콜 오브 듀티를 위한 엔진으로 잘 알려져 있습니다. 비주얼적으로도 훌륭하고 총기 사운드나 모션 역시 콜드워에 비하면 장족의 발전을 거듭해 이제는 진짜 모던 워페어와 쌍벽을 이루는 시리즈로 자리 잡았다고 해도 과언이 아니죠. 다만 특유의 텍스처 실시간 로딩 방식은 남아있어서 게임을 SSD에 깔아도 캐릭터들의 얼굴 텍스처 로딩이 뭉개지는 현상이 자주 발생했죠. 특히 모던 워페어 2 이후 클라이언트 통합 방식을 활용하면서 이 불편함은 더욱 커졌는데요. 콜 오브 듀티라는 프로그램이 따로 존재하고 거기서 블랙옵스 6 캠페인을 누르면 클라이언트가 종료되고 블랙옵스 6 캠페인 클라이언트가 켜지는 방식입니다. 여기까진 엔진 특성이나 분할 설치 등의 이유로 납득할 수 있습니다. 문제는 업데이트를 하게 되면 정말 사람이 미치게 됩니다. 캠페인이 업데이트를 한번 하면 콜 오브 듀티 메인 클라이언트 실행, 업데이트로 인한 재실행, 블랙옵스 6 캠페인 실행, 업데이트 종료 후 메인 클라이언트 실행, 블랙옵스 6 캠페인 실행 순서가 되어서 정말 게임 한번 하는데 10분 정도는 거뜬히 잡아먹는 것을 볼 수 있죠. 이런 편의성은 조금 더 신경 써주었으면 좋겠습니다. 엔진을 바꾸라는 이야기는 하기 어렵습니다만 아무리 기술적인 한계가 있다지만 개발자 측에서 자잘한 불편함이라고 넘긴 부분들이 정작 구매하고 플레이하는 유저 입장에선 직접적인 불편함으로 느껴질 수 있는 법이니까요. 특히 실시간 텍스처 로딩이 늦어지면서 깨지는 몰입감이나 기대를 가지고 시작했는데 게임 클라를 4번 정도 다시 실행해야 하는 것은 문제가 있지 않나 싶네요. 자, 이번에 게임 플레이에 대해 이야기해볼 건데요. 싱글과 멀티로 나눠서 이야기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블랙옵스 6 캠페인 분량은 꽤 긴 편입니다. 대략 12시간 내외 정도라고 할 수 있는데요. 정말 마음먹고 길게 해도 6시간이었던 모던 워페어 3를 생각하면 거의 2배 정도 늘어난 셈이죠. 게임 플레이 방식은 기존 콜 오브 듀티 시리즈와 유사한 방식으로 진행되긴 합니다만 여러가지 추가점이나 변경점이 있습니다. 가장 먼저 도구들을 중복해서 들고 다닐 수 있게 되었죠. 살상무기 한 종류, 도구 한 종류 정도만 들고 다니던 것이 아니라 여러가지 폭발물이나 기절 도구 등을 보유할 수 있게 되었죠. 그래서 그만큼 엘리트적이 많이 나오긴 합니다만 아무튼 기존 run and gun 스타일에서 가젯 사용이라는 과정이 하나 더 더해진 정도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은데요. 여기에 굉장히 특이한 점은 각 미션마다 경험하게 되는 게임 장르가 달라진다는 겁니다. 후세인 궁전 습격에서는 semi open world 방식으로 미션을 진행해 모든 미션을 해결하고 나면 세 종류의 공중 지원을 받을 수 있는 방식이어서 굉장히 재미있게 플레이했죠. 거기에 연구소 탈출 미션은 갑자기 스토리상의 이유로 좀비를 보게 되며 바이오하자드식 미션 클리어를 해야 하는데요. 총 4가지 구역에 들어가 카드키 4장을 찾아 메인 로비에 꽂는 방식입니다. 4가지 구역에서 등장하는 적들은 일반 좀비들과 함께 강력한 공격력과 체력을 가진 보스 좀비여서 꽤 번거로운 편인데요. 시리즈 특유의 환각 장면과 좀비를 섞기도 했고 공포감보다는 시원시원한 액션이 조금 더 크게 와닿아서 처음에는 굉장히 재미있게 했습니다만 나중에 가선 생각보다 지루한 느낌을 많이 받았습니다. 콜 오브 듀티를 하는 건데 은신 잠입도 아니고 왜 key card를 하나하나 모으고 있는 거지? 라는 생각이 짙게 들긴 하더군요. 거기에 반복적인 공포 연출은 불필요하게 느껴진 부분도 있긴 했습니다. 단순히 잠깐 나오고 마는 것이 아니라 계속해서 잊을 법하면 자꾸 한 번씩 튀어나오거든요. 그 외에는 90년대 치고 너무 over technology 아닌가 싶은 부분도 있긴 했습니다만 전체적으로 플레이 경험이 색다르고 전작 모던 워페어 3보다는 더 뛰어난 연출과 방대해진 스케일 등이 재미있었습니다. 뭐 문제점이 있다고 한다면 앞서 이야기한 공포 구간 플레이 타임과 함께 스토리 진행 방식이 조금 이상한데요. 앞뒤 다 자르고 불쑥 튀어나오는 설정들이 많고 우연히 내가 그 사람이랑 알아, 우연히 내가 그쪽에 지인이 있지 같은 식으로 이야기 전개가 되는 편이어서 도대체 얼마나 우연을 좋아하는 걸까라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콜드워에서 보여줬던 우즈와 애들러의 모습과도 캐릭터성이 조금 달라진 기분을 많이 받았고 캐릭터적으로 기억에 남는 사람은 불살주의 사상을 전파했던 펠릭스 뉴먼 정도가 남았네요. 자, 정리하자면 콜 오브 듀티 블랙 옵스 6의 캠페인은 전체적인 게임 플레이 경험이 확장되면서 전작들보다 다양한 방식의 전투와 침입, 암살이 가능해졌습니다. 은신 잠입 시에도 단순히 하나의 목표를 처리하는 것이 아니라 여러가지 방법으로 침투, 교란을 할 수 있는 등 방향성 자체가 늘어났죠. 다만 그 게임 플레이를 감싸 안아줄 스토리가 부실한 편이고 주인공 캐릭터 케이스에 대한 서사의 설득력이나 끝맺음이 좋지 못해서 게임을 끝내고 나서도 아쉬운 면이 많았다고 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콜 오브 듀티 블랙 옵스 6 멀티플레이는 기존 시리즈 멀티에서 볼 수 있었던 모드들과 함께 여러가지 모드를 즐겨볼 수 있는데요. 각 모드마다 목표는 다르지만 여전히 run and gun 스타일로 달리며 색적 후 교전 단계를 거치는 기본 코어 플레이는 같습니다. 다만 전작에 비해 무브먼트가 조금 강한 너프를 받은 것으로 보입니다. 체감인데 질주 사격 속도가 엄청나게 느려져서 run and gun 플레이가 조금 무너지는 듯한 모습을 보였죠. 그러다 보니 캠핑이 심각하다는 베타 테스트 후기가 있긴 했습니다만 초반부터 색적할 수 있는 killstreak을 제공해서 캠퍼에 대한 심각함을 느끼진 못했습니다. 그래도 반가운 점이 있다면 SMG가 다시 강력해졌다는 점이죠. 특히 근거리 교전에서 절대 샷건을 이길 수 없었던 이 자그마한 친구들이 다시 적들을 근거리에서 갈아버릴 수 있게 되었고 AR도 데미지가 좀 든든해졌나 싶은 느낌을 많이 받았습니다. 실제로 처음 멀티에 들어가서 4레벨 전에 데스매치 1등을 해볼 수 있을 정도로 강력한 모습을 보여주었죠. 현재 단계에선 밸런스 이슈도 좀 있고 불편한 부분도 있긴 했습니다만 짧게 멀티플레이를 즐겨보고 싶으시다면 한 번쯤 플레이해보시는 것도 좋을 것 같습니다. 아무래도 게임 패스로 인해 PC 유저들이 늘어나서 매칭 속도도 빠르고 게임 모드도 많은 편이라 즐겁게 플레이했네요.
콜 오브 듀티 블랙 옵스 6는 전작 모던 워페어 3에 비해 많은 발전을 가져온 작품이었습니다. 정말 많은 실망을 주었던 전작에 비해 확실히 연출도 다양해졌고 블랙옵스 시리즈의 전작인 콜드워보다 디테일한 총기 장전 모션이나 약실 확인 모션, 총기 사운드 등을 가다듬어 보다 나은 모습을 보여주었죠. 캠페인의 경우에도 개발 기간에 비해 굉장히 든든한 분량을 보여주었고 멀티플레이의 경우에도 여전히 콜 오브 듀티의 맛을 살려내고 있기 때문에 여러분이 게임 패스를 구독하고 계신다면 한 번쯤 설치해서 플레이해보시는 것을 추천합니다. 물론 설치 시 분할 설치해야 하는 거 절대 잊지 마시고요. 프느느였습니다.